자, 이번엔 지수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다. 자, 보니까 지수부등식인데 g의 2의 x제곱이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네요. 자, 그래서 우선 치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t제곱에 뭐 n은 0보다 크겠지 뭐. 맞지? t제곱 마이너스 7 빼기 at 마이너스 7a가 0보다 작게 되는데 지금 인수분해가 되네요. 인수분해가 되는데 지금 마이너스 7 플러스 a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서 a가 더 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더 큰지 아니면 7이 더 큰지 지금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범위를 좀 나눠줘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a가 7보다 작은 경우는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a에서 7보다 작게 되더라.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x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된다 그랬으니까 이 t를 다시 환원을 해서 우리가 개수를 조금 생각해 주셔야 되겠다. 그러면 지금 2의 x제곱, 이 x의 개수를 우리가 두 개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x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지. 우리가 로그를 취해줘야 되겠죠. 로그를 취해주면 여기에서 로그 밑을 뭘로 취할까요? 2로 취할게요. 이거 쉽겠죠, 여기서. 그래서 로그 2의 마이너스 a, 얘가 로그 2의 2의 x제곱 로그 2의 7 이렇게 되겠네요. 맞지? 그렇다면 여기선 x가 되고요. 얘는 뭐 그냥 로그 2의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로그 2의 7인데 얘가 지금 얼마야? 얘가 로그 2의 3보단 작잖아. 그러니까 8보단 작잖아요. 맞지? 로그 2의 8이 3인데 얘보다도 작으니까 얘는 지금 2. 뭐뭐뭐가 되겠다. 맞죠? 자, 그렇다면 얘가 두 개가 되려면 어떤 정수를 가져야 되는 거야? 그렇지. 2하고 1이라는 정수를 가져야 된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로그 2의 마이너스 a는 어떻게 되는 얘기야? 1보다 더 어떻게 돼? 작고 같으면 안 되겠지. 0보다는 어떻게 돼? 크거나 같아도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마이너스 a의 범위를 구해보면 지금 얘가 0이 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로그 2의 1이 되는 거고요. 맞지?
잘 안 보인다. 얘가 0이잖아요. 그렇다면 얘가 로그 2의 1이 되는 거고요. 얘는 얼마야? 로그 2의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가 어떻게 되는 거야? 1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2보다 작아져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뭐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게 되니까 여기에서 a는 뭐가 나오는 거야? 정수는 마이너스 1 한 개 우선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 해야 되는 거야? 지금? 그렇지. 마이너스 a가 7보다 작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7이 마이너스 a보다 작은 경우네요. 자, 그렇다면 t가 7보다 크고 마이너스 a보다 작으니까 다시 환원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양변 로그 2 취해줍시다. 그렇다면 로그 2의 2의 x 로그 2의 마이너스 a인데요. 자, 얘는 그럼 x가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아까도 계산했지만 얘가 2점 뭐였죠? 2점 뭐란 말이야? 그러면 2점 뭐뭐뭐보다 크고 그 다음에 얘는 아직 모르지만 여기가 정수가 두 개가 되려면 3하고 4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로그 2의 마이너스 a는 4보다는 어때야 돼? 더 커야 되고요. 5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되더라. 그런데 4는 로그 2의 16이죠. 그 다음에 얘는 로그 2의 32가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a가 16보다 크고 뭐보다? 32보다 작거나 같게 돼서 a는 마이너스 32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6보다 작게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정수가 몇 개 나오는 거야? 등호가 한쪽만 들어가는 거니까 빼기만 하면 되겠죠. 맞지? 빼면 되니까 지금 정수 개수니까 빼면 되는데 얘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네요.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차피 뭐 빼면 되죠. 마이너스 16에서 마이너스 32 이렇게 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16이 돼서 여기에서 몇 개가 나오는 거야? 16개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지금 한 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개수 물어봤죠? 그래서 총 몇 개다? 총 17개가 되겠다. 정수 개수는 17개다. 자, 이 지수 부등식도 우선 치환을 하는데 지금 또 인수분해했을 때 뭐 미지수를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서 또 범위를 나눠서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되겠네요.